반갑습니다. 트럭 직구입니다. 화물차 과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화물차 적재 중량은 어, 경찰청에서 하는 도로교통법상의 에, 기준법이 있고 또 국토교통부에서 하는 도로법상의 규정이 있습니다. 어, 경찰청에서 하는 도로교통법상으로는 어, 적재 정량을 지켜서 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, 어, 적재 중량은 최대 적재량 안에서 오차범위 십 퍼센트 안에서 어, 허용을 하는 것이고요. 어, 국토교통부상의 도로법상에 하는 방법은 어, 축당, 축당 십 톤을 어, 기준으로 하고 똑같이 오차범위 십 퍼센트를 어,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원쓰리 사축 같은 차량일 경우를 예를 들어 보면 어, 축당 어, 과적 그 단속 기준으로 보자면 어, 축이 원쓰리 같으면 축이 총 네 개니까 앞바퀴 하나하고 뒷바퀴 세 개하고 네 개니까 총 사십 톤이 총 중량이 어, 가능합니다. 거기서 오차범위 십 퍼센트 하면 사십사 톤까지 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옵니다. 거기서 또 이제 그 공차 무게를 빼게 되면 적재 중량이 나올 텐데요. 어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